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은요, 제가 첫 방송으로요, 오카시나 미즈아메라는 포핑쿠키 따라잡기 디아이와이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이렇게 이상한 물엿 디아이와이라고 적혀 있고요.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구성품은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일단 일 번, 그 다음에 이 번, 그 다음에 삼 번, 그 다음에 숟가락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삼 번이 좀 많은 것 같네요. 이 디아이와이는 제가 만들었어요. 제가 직접 만들었고요. 한번 그렇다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종이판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렇게 숟가락이랑 준비를 하고 일 번부터 넣어볼 건데요. 이렇게 자 같은 거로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모으고요. 그다음에 가위로 잘라야 되는데 잠시만요. 이렇게 가위를 가져왔고요. 가위로 잘라볼게요.
엄마, 아까 커피 뭐 안 먹어?
조금 더 큰, 크게 자를게요. 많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르고요.
엄마, 화장실에서 커피 여기다가 둘게.
다가
알았지?
이렇게 오 짜주고요. 그다음에 손에 묻은 것도 짜주고, 그다음에 바로 이 번 액체를 넣을게요. 또 마찬가지로 자로 살짝 모아서
엄마의 말은 왜 자꾸 비만해?
어, 이 번이 좀 적네. 이 번이 조금 적네요. 일 번보다. 그 다음에 숟가락으로 한번 저어줄게요.
네, 이렇게 약간 조금 연한 빨강색이 됐고요. <laughs> 변한 건가? 그 다음에 이번에 이렇게 삼 번 넣어볼게요. 지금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이렇게 삼 번, 삼 번도 이렇게
그냥 앉아서 저기서 보든가 해. 가서 태연이가 시끄럽게 하지 말고.
음.
얘가 정말 앉으면 주니까.
<clears throat> 네, 섞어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원래 오카시나 미즈아메는요 다 섞으면 보라색이 되는데 저는 약간 다홍색이 된 것 같아요. 약간 다홍색이 된 것 같고요. 네, 이렇게 지금까지 오카시나 미즈아메 디아이와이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